자, 이번 영상에서는 R two 오리진의 십일월 육일 업데이트 후기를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자, 지금부터 R two 오리진 십일월 육일 업데이트 후기 한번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 이번에 신규 던전 이 개 헤라켄의 성이 나왔죠. 이제 드랍템을 보시면은 어, 정복자 장비, 희귀 장비가 나와주고요. 영웅 장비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예리한 장비들이 나와줍니다. 이제 양손검 무기 위주로 나와주고 있고요. 일단 한번 입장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텔레포트는 안되고, 아니 맵이 이렇게 넓은데 이러면은 좀 텔레포트 좀 할 수 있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어, 텔레포트가 안됩니다. 자, 일단 사냥 난이도를 보시면은 명중이 지금 백팔십육이거든요. 어? 빨리 잡은데요? 생각보다 빨리 잡습니다. 스킬을 써서 그런지 빨리 잡았고, 평타 기준으로는 아 명중을 좀 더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중간중간 보면은 미스가 많이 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명중 이백 정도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열 대 정도 때리면은 죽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이트 기준으로 유지력은 그렇게 빡센 것 같진 않고요. 보시면은 피 다는 게 별로 안 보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 기준은 그렇게 유지력이 빡센 것 같진 않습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 몹 분포도도 굉장히 많고 어, 난이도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꽤 인기 사냥터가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몹이 띄엄띄엄 있으면은 어, 사냥하기가 좀 빡세잖아요. 근데 몹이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어, 사냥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겹사를 하더라도 어, 사냥 괜찮게 될 것 같고요. 지금 증표 같은 경우도 괜찮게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잠깐 사냥했는데 벌써 두 개를 얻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봐봐요. 증표 또 얻었죠. 그래서 증표 드랍률도 높다는 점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증표 컬렉은 백 개로 어, 공격력, 명중, 방어력, 회피, 피해 감소 이렇게 올릴 수가 있으니까 증표 컬렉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번에 어, 메테오스탑 삼 층 드랍템이 좀 바뀌었죠. 어, 메테오스탑 삼 층 보시면은 예리한 장비가 나옵니다. 그래서 드랍템이 어, 조금 더 좋아졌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서브 퀘스트 추가. 어, 지금 프리에랑 바이런, 비블리오 이렇게 추가되었죠. 소환권을 꽤 많이 지급해주기 때문에 요것도 전부 다 완료하시고 어, 소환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영웅 각인석도 주니까 어, 꼭 클리어하시고 영웅 각인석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 패시브 스킬 효과 변경되었죠. 이 나이츠 포, 여기에 원래는 경쟁 효과였는데 어, 이런 식으로 휴먼 명중 그리고 휴먼 공격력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일단 추가적으로 한번 강화해볼게요. 이렇게 강화할 때마다 모든 명중도 생기기 때문에 꼭 구 레벨까지 강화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또 강화하면은 어, 명중이 올라가죠.
자, 그래서 구 강까지 이렇게 완료하면은, 어, 모든 명중 삼이 올라가니까 구 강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어, 신규 패키지가 생겼습니다. 자, 먼저 너츠의 특별 소환 패키지 삼만 구천 원 한번 구매할 수가 있고요. 상급 서번트, 오리진 서번트, 프리미엄 서번트, 스탠다드 서번트. 근데 사실 결속 같은 경우는 변신이 좋기 때문에, 어, 굳이 서번트는 구매할 필요는 없다 생각하고, 다음으로 망각의 성장 패키지, 이제 체력 회복 포션 대랑 망각의 포션 지급해줍니다. 옵션을 보시면은, 아, 능력치가 올라가긴 하는데, 아, 이것도 뭐 솔직히 가성비가 좋지 않은 패키지죠. 그리고 다이아 지원 패키지 오만 구천 원이고요. 잠깐만요. 이천구백오십 다이아, 그리고, 어, 소환권 열 장 주는데 오만 구천 원이면 솔직히 너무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구매하시는 거, 어, 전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서번트 돌파 패키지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 육만 구천 원 구매할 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 거 구성품 보시면은 희귀등급 서번트 하나, 두 번째 거 보시면은 프리미엄 서번트 두 개, 세 번째 거는 이제 프리미엄 서번트 십일 성과 세 장, 희귀등급 하나, 네 번째 거는 이제 네 장이랑 두 장 이렇게 지급해주는데, 이것도 솔직히 가성비가 굉장히 별로죠. 그렇기 때문에, 어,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R two 오리진의 십일월 육일 업데이트 후기를 얘기해 보았는데요. 일단 이게 도적단의 소굴 같은 경우는 드랍템도 별로고 이제 난이도도 빡세기 때문에 사냥터가 굉장히 별로였거든요. 그런데 이게 헤라켄의 성 같은 경우는, 어, 드랍템도 괜찮고요. 난이도도 보시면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꽤 사냥할 만한 것 같아요. 더군다나 몹도 많아가지고 겹사를 한다 하더라도, 어, 괜찮게 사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헤라켄 성 같은 경우는 하루에 두 시간, 어, 꼭 플레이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또 예리한 장비, 이게 이제 힘스탯 일이 더 붙거든요. 근데 강화하면은 힘스탯이 아, 더 추가적으로 붙는구나. 그래서 예리한 장비가 조금 더 비쌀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십 강 만들면은 힘 사가 붙죠. 그리고 십일 강을 만든다. 그럼 힘이 오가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십 강, 십일 강 인기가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힘 오면은 이제 공격력 일 점 육 그리고 명중은 오가 올라간다 보면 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예리한 장비도 꽤 인기가 많을 것 같고요. 이 예리한 장비 때문에, 어, 기존 영웅 장비 가격이 좀 내려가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어, 예리한 장비 파밍하신 다음에, 어, 또 다이아벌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예리한 장비 열심히 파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